네, 안녕하세요. 마니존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오늘 리뷰할 게임은 바로 Outer Wilds 디엘씨 Echoes of the Eye입니다. 사실 디엘씨 자체는 나온 지 세 달이 넘었지만 현생의 여러가지 사정으로 이제서야 리뷰하게 되네요. 그래도 제 인생 게임 중에서 손가락에 꼽는 아우터 와일즈의 새 컨텐츠인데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각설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uter Wilds 디엘씨 Echoes of the Eye 리뷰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디엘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Echoes of the Eye는 디엘씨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후속작이 아니기 때문에 본 게임인 아우터 와일즈의 시스템을 그대로 따라가는데요. 새로운 곳을 탐험하고 단서를 찾아 퍼즐을 풀어 비밀을 파헤치는 전체적인 구성은 본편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추후에 추가된 컨텐츠인 만큼 본편과는 구십구 퍼센트 별개의 흐름으로 진행되는데요. 나머지 일 퍼센트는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직접 확인해보시고, 이렇게 본편과는 서로 독립적인 흐름으로 전개가 되다 보니 또 다른 여러 컨텐츠들이 추가됐는데요. 우선 완전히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었고, 이를 배경으로 새로운 종족과 그 종족에 얽혀있는 숨겨진 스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디엘씨의 대략적인 소개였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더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게임을 켜고 몇 시간도 채 되지 않은 극 초반부부터 굉장히 감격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디엘씨의 무대가 되는 새로운 지역에 진입했을 때요. 정말 별 생각 없이 단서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본편에서 처음 거인의 심연에 진입했을 때 느꼈던 그 느낌, 미지의 공간에 첫 발을 들였을 때 그 두근거림이 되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 단박에 이게 아우터 와일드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탐험뽕을 만땅으로 충전하고 새 지역 스트레인저에 들어가게 되면 다시 한번 제작진의 창의적인 맵 설계에 놀라게 되죠. 본격적으로 이 스트레인저를 탐험하다 보면 이곳만의 특별한 시스템을 발견하게 될 텐데요. 그건 바로 빛을 이용하는 기믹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손전등을 비롯한 다양한 광원을 사용하여 단순히 문을 열고 기물을 조작하기도 하고 핵심 단서를 파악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맵 중후반부 진입과 진행을 위해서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죠.
이렇게 빛은 이번 디엘씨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중요성은 게임이 후반부로 흘러갈수록 더욱 절실해지는데 그건 바로 이번 디엘씨의 가장 큰 요소인 공포 요소 때문입니다. 본편과 비교해 이번 확장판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점이 이 공포 파트인데요. 이미 게임 예고편에서부터 공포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심지어는 아예 공포 요소를 줄여주는 옵션을 따로 추가했을 정도라 제작진이 얼마나 이번 확장판에서 공포 요소를 강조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물론 본편에서도 공포 요소는 존재했었는데 그 공포 요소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공포와는 조금 다른 차원의 공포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죠. 근데 이번 디엘씨의 공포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맛입니다. 약간의 힌트를 드리자면 제작진들이 이번 디엘씨를 준비하면서 아웃라스트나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같은 게임을 굉장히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런 씨! 여기까지가 이번 디엘씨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어쨌거나 확장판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 외에는 모두 기존 게임의 틀을 따라갑니다. 그 중에선 시간이 지나면 맵이 변해버리는 time attack gimmick도 그대로 가져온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본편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전혀 이질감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정교하게 짜여진 본편의 탐험과 퍼즐 구조를 이번 디엘씨에도 완벽하게 이식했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우터 와일즈의 탐험과 퍼즐 디자인은 같은 장르의 게임을 통틀어서 가히 최고라고 생각하는데요. 탐험을 통해 단서를 발견하는 재미부터 그 단서로 퍼즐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성취감, 그리고 본편 리뷰에서도 언급했듯이 이 모든 단서들이 유기적이고 치밀하게 짜맞춰지는 쾌감까지 이 일련의 과정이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엔딩 부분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고 슬슬 마무리를 해볼 텐데요. 이미 본편 자체로 완벽한 세계관과 스토리라인 위에 새로운 종족과 그들의 스토리를 추가한다는 게 참 이게 어려울 거라 생각했지만 아우터 와일즈 제작진들 앞에서는 그런 건 기우였습니다. 제가 본편과 연관성이 일 퍼센트 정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엔딩에서 밝혀지는데요. 디엘씨와 본편의 스토리가 아주 적절하게 녹아들면서 디엘씨의 엔딩 자체도 꽤 여운이 남는 좋은 엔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디엘씨를 모두 깨고 나면 본편 진엔딩에 작은 변화가 생기니까 본편에서 진엔딩을 보신 분들은 디엘씨 공략 후에 다시 한번 진엔딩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Outer Wilds Echoes of the Eye, 어드벤처 퍼즐 게임의 명작이자 제가 인생 게임으로 손에 꼽는 아우터 와일즈가 새로운 지역과 흥미로운 스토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사실 말해 뭐할까 싶어요. 제가 경험했고 또 기대했던 아우터 와일즈 그대로였습니다. 본편의 장점을 그대로 계승했고 거기에 공포 요소라는 색다른 시도까지 굉장히 만족스러운 디엘씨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모두 완벽했지만 디엘씨의 배경이 한 지역으로 한정되다 보니 퍼즐보다는 탐험에 더 비중을 두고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본편의 그 방대한 무대와 비교했을 땐 조금 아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분량이 적은 건 아닙니다. 양으로 따지면 거의 본편 분량의 삼분의 일이나 메인 행성 두 개 반 정도의 분량이라 즐길 거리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본편은 분량이 오히려 너무 방대해서 중간에 조금 지치는 감이 없지 않았는데 디엘씨는 분량이 딱 적당해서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네요. 스팀 평가는 매우 긍정적, 플레이 타임은 제 기준 열다섯 시간을 조금 넘겼습니다. 정가는 만 육천 원으로 본편 가격의 반 이상 정도 되지만 충분히 제값을 하고도 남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처음으로 해본 디엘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지지!